오늘 몇 시부터 나오셨어, 오늘? 6시? 아까 4시부터 기다리신 분들도 계셔. 고생하셨어요, 기다리시느라고. <laughs>
고생하셨어요.
나 한마디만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수고들 하셔서 늘 우리가 행복합니다. 한국 사람들 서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Thank you.
좋은 하루 되세요.
You too. <laughs> 그게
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더울 때 이렇게 많이 모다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니 한마디만 해주세요. 한마디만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